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금요일 일 점 이 퍼센트 빠지며 이만 육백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쉽사리 주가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시장에 약세도 있고 수급 또한 받쳐주지 못하고 있으니 쉽사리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많이 답답하실 수도 있고 짜증도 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두산에너빌리티 분명한 상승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고, 저희 주주분들은 이러한 상승분 전부 다 수익으로서 주머니로서 챙겨가기 위해서 대응만 해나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음에 이러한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져 나갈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예정이고, 일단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대응을 해나가심에 있어 두산에너빌리티가 확실히 상승해 나갈 수 있다라는 근거부터 확인을 하셔야겠죠. 자, 그 근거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쉽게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과 매출, 이 기업 본질적 가치에 있습니다. 실적과 매출을 확실하게 끌어올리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이기에 지금 체코 원전과 같은 이십사조 원 잭팟에 이 글로벌 빅테크까지 연이은 호재와 이 원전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현 시점에서 주가가 상승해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원전 대장주로서 두산에너빌리티 부각되고 있으니까. 자, 최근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 아마존 역시 원전에 투자한다는 소식으로 수급이 한번 몰려왔었죠. 세계 일 위 클라우드 기업인 이 아마존이 원자력 발전에 오억 달러를 투자해 네 개 소형 원자로에서 전력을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에이아이 관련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한 조치죠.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시점에 이 빅테크 기업들 역시 계속되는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시장 흐름에 맞춰서 원전 쪽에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 빅테크들의 전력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원전에 대한 관심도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최근 이 우리나라가 이십사조 원 규모의 이 체코 신규 원전 건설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죠. 그러면서 이 원전 업종의 시장에 관심바 커진 바 있었고, 이 체코 신규 원전 건설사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서 선정되었다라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경쟁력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뛰어난 기술력과 경쟁력을 바탕으로서 이러한 수주를 하나하나 헤쳐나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원전주들이기에 지금과 같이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이 빅테크들 기업들의 관심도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번 체코 원전에 대한 계약만 잘 체결되고 마무리된다라고 하면은 이번 체코 원전을 시발점으로 이러한 빅테크들 기업들의 수주, 그리고 전세계 이 원전이 필요로 하는 나라들의 수주, 계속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을 이끌 수밖에 없는 호재들로 터져 나올 게 분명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체코 및 폴란드 중심의 한국형 원전 수출 확대와 이백칠십 메가와트급 대형 가스터빈의 국산화, 복합 이피씨 부문의 높은 수주잔고 확보 등으로 성장도 기대되는 시점에서 이러한 외형 성장세까지 추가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두산에너빌리티 지금의 주가는 저렴해도 너무 저렴하다라는 거예요. 저희 주주분들 역시 이러한 상승에 대한 근거로서 확실하게 터져나갈 수밖에 없는 두산에너빌리티 명확한 목표가 지금부터는 설정해서 투자 이어나가셔야 한다라는 거고, 투자 이어나가심에 정확한 고점과 저점의 타점에서 확실하게 비중 덜어낼 때 덜어내고 잡아갈 때 잡아가며 목표가까지 투자 이어나가셔야 하는데요. 이러한 투자를 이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좀 어려워하세요. 왜? 지금 이 종목 기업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공부가 뒷받침돼야 하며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많은 본업이 따로 있으신 주주분들이면 훨씬 더 이러한 투자가 어려워 나가시기에 그저 손 놓고 관망만 하시면서 마냥 올라가길 바라시는 주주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부터는 더 이상 그렇게는 수익 가져가시기가 어려워지셨기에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이 돈 한 푼 들어가지 않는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단 한 주라도 들고 계신 주주분이시라면, 정말 확실한 수익을 챙겨가고 싶으신 분이시라면 지금 잠시 영상 멈춰놓으신 이후에 꼭 위에 번호로 도움 요청하셔서 확실한 수익 이끌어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두산에너빌리티 계속해서 변동성 강하게 가져가며 조정도 지속적으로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그렇게 확실한 수익이 바탕이 되어야지만 저희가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습니까? 시장 상황 자체가 수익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져 있죠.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문의 주시는 게 확실히 상승해 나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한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세요. 자, 그렇게 이러한 니즈 역시 해결해드리고자 마지막 이벤트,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이벤트 황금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과 함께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번 황금 추천주 최소 수익률 사백 퍼센트 네 배라는 말이죠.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인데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과연 무료로 드리는 이러한 추천주에서 이 정도의 수익 나올 수 있나 의구심이 들 수도 있기에 앞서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작 아니고요. 자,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 자, 이월 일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칠만 삼천오백 원의 비중 칠십 퍼센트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매도가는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아홉 시 사십삼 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 자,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오백육십일 분 계십니다. 자, 알테오젠 이월 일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 자, 이월 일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칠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사백 퍼센트 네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 오백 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일월 삼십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육만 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육십 퍼센트 담으셔야 한다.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열한 시 십삼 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오백칠십이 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 한미반도체 정확히 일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 여기도 사백 퍼센트 이상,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육 개월 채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육 개월 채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 알테오젠 같이 사백 퍼센트, 진짜 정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육 개월 내 빠르면 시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열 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수익률 사백 퍼센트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열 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 제이의 한미반도체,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상승해 나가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지만 말씀드렸듯이 개인의 역량으로는 사실 헤쳐나가기 어려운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지금 현재 원전주들의 차트 움직임 자체를 분석하실 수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수가 적고요. 열심히 공부하고 분석한다 하더라도 확실한 정보가 없다라고 하면은 대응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분들, 구독자분들만 아니라도 꼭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도움 요청하셔서 정말 확실한 대응 방법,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전부 무료로 도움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 저희 주주분들 한 분의 이탈 없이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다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